슈퍼맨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오늘 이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거 뭐처럼 생겼어요?
배! 배 이렇게 가는 거.
오, 배, 또
킹! 점프맨!
점프맨, 또 이거
킹! 계단!
계단처럼 사다리처럼 생겼어.
엘리베이터! 얼음 나라! 물이 있는데요.
근데 얘들아, 지금 여기는 따라해보자.
저기서!
숲속, 숲속.
숲속! 숲속!
여기는 안전한 곳인데, 여기는 숲속인데, 여기는 동물들이 살고 있는데 어떤 동물이 살고 있는지 한번 선생님이 한번 살짝 눌러볼게. 아오! 어?
여자!
늑대. 늑대.
네.
그럼 여기는 눌러볼게. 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여기. 아. 어?
이거 악어!
악어.
악어!
여기는 꽥꽥.
오이!
오리. 잠깐만, 근데 여기를 많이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네.
밟아볼게. 밟으면 이 동물들이 어떻게 대하나 한번 보자. 자, 이야. 오.
으야!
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 호랑이. 너 일로 와. 오.
으야!
악어는 괜찮겠지? 잡아먹겠다. 어? 우리도 밟으면 아플 텐데. 야! 어이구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얘들아, 잘 봐. 선생님이 뛰어넘을 건데 잘 뛰어넘어야 돼. 이거 밟지 않게. 동물들 밟으면 위험하니까 한번 해볼게. 오, 살았다. 이야. 오. 아, 오. 오, 잠깐만. 너 만두장기. 오, 오, 너 일로 와. 일로 와. 살았다. 자, 그럼 한번 꾸러기 선생님처럼 하지 않고 안 밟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친구 시켜봐야지. 자, 시범맨 제가 할게요. 진짜 7살 가짜 아닙니다. 진짜 친구. 얼굴은 못생겼지만 멋있게 보여줍니다. 우와, 우리 남자친구 나오세요. 아니, 이 친구. 네, 이 친구가 얼굴은 못생긴 원숭이지만 멋지게 보여주면 선물을 줄게요. 이름이 뭐예요?
손민호.
손민호. 이 친구가요, 이렇게 생겼대요. 자, 그럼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자. 자, 깡총. 우와, 잘했다. 그렇지. 이야, 발냄새가 나는데. 빨리 도망가. 일로와, 너의 발냄새를 따라가겠어. 우리 손민호 친구 잘했어요. 선물 줄게요. 자, 골라보세요. 1번 슈퍼팽이, 2번 슈퍼 헬리콥터. 어떤 거 드릴까요?
아, 할래가.
슈퍼 헬리콥터? 알았어요. 자, 슈퍼 헬리콥터. 자, 아이고, 아이고, 어쩌.
좋아요, 그럼 시켜보겠습니다. 자, 돌사람이 됩시다. 자, 목소리 큰 팀 먼저 시키겠습니다. 여기는 원숭이 팀이고 여기는 고릴라 팀이지. 자, 원숭이 팀 나와라. 우와, 아, 목소리 컸는데 박자가 안 맞았어요. 점수 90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자, 고릴라 팀 나와라. 여기는 깔끔하게 함께 잘했어요. 그래서 점수 100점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 팀부터 일어날게요. 자, 고릴라 팀 일어서. 꾸러기 선생님 보고 손허리 한줄기차. 뒤따라오세요. 출발. 칙, 칙. 하나, 둘. 꾸러기. 돼지고기. 삼겹살. 돼지갈비. 먹고 싶니? 엄마가 해줄까 오늘? 좋아, 엄마가 오늘 삼겹살, 돼지갈비, 거기다 족발까지 다 줄게, 먹어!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들이 출발하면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줄 거야? 응원을 해줄까? 응원을 잘하면 선생님 빨리 시켜줄게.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도 잠깐만 준비해봐. 준비해봐. 위험하잖아. 아이고, 그랬구나. 너네 장난쳐서 이거 봐. 조심해야 돼. 자, 이거냐? 자, 응원은 차례라 하고 응원해주겠습니다. 자, 너희는 다 하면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자, 응원부터 한번 해보세요. 시작. 아빠 자리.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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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로 점프. 와, 그만. 근데 여기는 친구들은 자리가 이쪽이었는데 왜 이쪽으로 왔어요? 자기 자리 가세요. 근데 그리고 보니까 아까 이 친구는요 열심히 했는데 선생님은 두 발로 뛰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원숭이처럼 이렇게 떴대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자, 다음부터 열심히 해요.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목소리는 작았지만 응원을 참 잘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팀부터 할게요. 자, 최고의 팀 원숭이 팀 일어서. 자, 손허리 한줄기차. 자, 뒤따라옵니다. 칙, 칙. 하나, 둘. 꾸러기. 아빠 같은 과자 사주는 재밌게 놀아주시는 아빠라고 했잖아. <laughs> 자, 준비됐나요? 와, 야, 여기는 친구들 응원 잘하면 한 번 더 시켜줄 거야. 근데 어떤 친구가 선물을 한 번 더 받게 되냐면 예쁘게 앉아서 응원한 친구야. 자, 잘해라 응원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응원부터 한번 해보세요. 시작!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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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로 서 출발! 오, 잠깐만. 야! 한 번 더요. 한 번 더. 출발! 출발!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출발! 한 번 더. 한 번 더. 출발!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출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만! 그만! 와, 너무 잘했어요. 와. 자, 다시 한번. 돌사람 믿읍시다. 돌사람. 이야, 저 여기까지. 와, 너무 잘했어.